자, 어제 시월 십사일 믿기 힘들 정도로 충격적인 뉴스가 하나 떴어요. 대체 무슨 내용이냐? 바로 설리의 죽음이에요. 설리와 연락이 되지 않자 매니저가 집에 찾아갔는데 숨진 채 발견됐다고 합니다. 정확한 경위가 밝혀지지 않아서 경찰에서 조사 중이라고 하고요. 근데 이 사건이 터지자마자 인터넷 댓글 보면 참 가관입니다. 그 페로 시작해서 니스트로 끝나는 묵직한 분들이 있죠. 그분들이 급 등장해선 이게 다 한남 때문이다, 남자들 악플 때문에 생긴 일이다, 명복을 빌긴커녕 책임 소재만 묻기 바빠요. 뭔 이거 군대도 아니고 누구 책임인지 가린다고 난리가 났죠. 뭐 사실 아직 진실이 뭔지는 모릅니다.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 묵직한 애들이 저런 말 하는 건 진짜 보고 있기 힘들었어요. 염치가 없어도 너무 없죠. 지금이야 페로 시작하는 니스트 분들이 워낙에 활약해서 좀 명성이 죽긴 했는데 네이트판 한때 정말 어마어마한 곳이었어요. 오죽하면 판녀라는 고유명사까지 존재했었고 한때 반드시 손절이 필요한 부류에서 일배에 전혀 밀리지 않는 랭커 수준이었죠. 이 판녀들이 밥 먹고 하는 일이라곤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은 미친듯이 빨면서 이쁜 여자 연예인만 보면 악플을 다는 게 일상이었지 않습니까? 막 아이유도 로리유라고 엄청나게 욕했고 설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본인이 정말 쿨하게 부인해도 뭐 미쳐가니 약을 했니 아주 댓글 반응 돌았죠. 그럼 네이트판 말고 여초 카페는 어떨까요? 여기도 보시다시피 아주 제대로 돌려까고 있었어요. 그 페로 시작해서 니스트로 끝나는 정신나간 애들 모여있는 카페인데 당연한 결과죠. 차라리 뭐 쌍욕을 하면 그나마 데미지가 덜한데 이런 특유의 돌려까기 진짜 당해보면 굉장히 족같지 않습니까? 보는 사람부터 기분이 안 좋아지는데 듣는 당사자는 기분이 어떨까요? 이거 외에도 하루종일 좌표 찍고 몰려다니면서 네이버 연예 기사를 봐도 이 성별을 보세요. 여자 칠십이 퍼센트에 삼십 대 사십 대의 압도적 비율. 아주 집에서 자기 축 처진 뱃살만 보다가 이쁜 여자 연예인만 보면 심술나서 악플을 제대로 난사하고 있죠. 이거 외에도 인스타, 페북, 임신을 했니 뭐니 헛소문에 셀카만 찍어도 여자들 특유의 돌려까기 시전, 거기다 하다하다 로리타 드립, 또 카톡 허위사실 유포까지. 시기 질투하고 악플 난사하던 주체가 대체 누군데 이제 와서 한남 잘못이니 뭐니 하는 거 보면 진짜 역겨워요. 지능이 딸리는 건지 아니면 성격 파탄 수준의 이중성인진 몰라도 진짜 역겹습니다. 그 와중에 네이트판은 이제 와서 니들이 죽인 거니 뭐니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 보면 진짜 웃기지도 않죠. 지금 와서 그걸 따져서 뭐합니까? 당사자는 벼랑 끝까지 몰렸다가 결국 저리 됐는데 지금 와서 저딴 소리 하면 자기 죄책감이 좀 덜어지나 봐요. 진짜 더럽죠. 제 생각에는 연예인들이 악플러만큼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강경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여초에서도 아이유 죽일 듯이 까다가 선처 없이 고소하니까 좀 잠잠해졌고 연예인이라 해야 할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유튜버 보기만 해도 고소하니까 세상 물정 모르던 묵직한 여자애들이 이제 좀 조심하고 있죠. 이런 이중성에 찌든 인성 끝판왕들은 정의 구현을 좀 심하게 당해야 정신 차리진 못하더라도 적어도 저 키보드라도 좀 봉인할 수 있지, 가만 냅두면 정도를 모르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연예인만 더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해요. 오늘 영상 결론은 정말 이중성의 레전드 짤 하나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자, 보이죠?
에이치에스 세븐. 프로 악플러께서 누구한테 욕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건 뭐 셀프 디스인가요? 또 디에이엔씨, 니 가족 드립까지 치면서 악플 달다가 급 태세 변환해서 악플을 이제 삼가라며 고인의 명복을 빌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진짜 사람인가요? 이쯤 되면 이 짤이 생각나죠. 진짜 이런 애들을 어떻게 이겨.
Time, you time, I don't, you time.